한우는 한국의 전통적인 고급 쇠고기로 부드럽고 깊은 맛과 고기의 식감이 특징입니다. 한우는 질 좋은 근육과 미지근한 지방층이 적절히 분포돼 있어 고소하면서도 건강에 좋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한우 세트 구이용 한우 선물 세트 일 등급 일 킬로그램, 일 점 이 킬로그램 명절 선물 부모님 선물입니다. 부모님 선물로 최적인 한우 구이용 선물 세트. 고급 일 등급 일 킬로그램, 일 점 이 킬로그램 제품은 명절 선물로 인기가 높습니다. 품질 우수, 신선한 맛으로 주로 사십 대 이상 성인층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가격대는 중상으로 특별한 날에 어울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로켓프레시 농협안심한우 채끝 일 등급 구이용 냉장입니다. 로켓프레시 농협안심한우 채끝 일 등급 구이용 냉장은 부드럽고 질 좋은 고기 특징. 사십오 세 이상의 고객들이 선호합니다. 가격은 삼만 원대로 경제적이고 신선한 품질을 보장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목우촌 국내산 소고기 등심 구이용 냉장입니다. 목우촌 국내산 소고기 등심 구이용 냉장은 우수한 품질과 신선함을 자랑합니다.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이 특징이며 고기의 고급 프리미엄 부위로 손색없는 맛을 선사합니다. 주로 삼십 세 이상의 식사를 즐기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상품이며 가격은 백지 기준으로 약 십여 원 정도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더리치가든 십구 마장동 한우 선물 세트 일 킬로그램 구이용 한우 세트, 한우 선물 세트입니다. 더리치가든 십구 마장동 한우 선물 세트 일 킬로그램는 구이용 한우 세트로 고급 한우의 품질과 신선함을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선물용으로 인기가 높으며 가격대도 합리적입니다. 주 사용 연령대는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폭넓게 구매하는 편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로켓프레시 전통 참한우 등심 이백오십 지, 채끝 이백오십 지, 부채살 이백 지, 업진살 이백 지 일 등급 구이 선물 세트 냉장입니다. 로켓프레시 일 등급 구이 선물 세트는 전통 참한우로 구성되어 있어 고급스럽고 맛있습니다. 이백오십 지 등심, 이백오십 지 채끝, 이백 지 부채살, 이백 지 업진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냉장 상태로 제공되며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이 제품은 주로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의 고객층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한우 선물 세트 소고기 갈비살 꽃등심 양지 채끝살 불고기 주성진 한우 일 세트입니다. 주성진 한우의 한우 선물 세트는 고급 소고기로 구성된 갈비살, 꽃등심, 양지, 채끝살, 불고기를 담고 있습니다. 고급 재료와 섬세한 가공 기술로 만들어진 선물 세트는 선물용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일 세트의 가격은 오십만 원대로 주로 삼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의 고객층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제품은 생생한우 일 등급 등심 구이용 냉장입니다. 생생한우 일 등급 등심 구이용 냉장은 부드럽고 깊은 맛을 자랑합니다. 한우 특유의 고소한 풍미와 육즙이 살아있어 구이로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평균적으로 삼십 대 이상의 고객층이 선호하며 고품질로 인해 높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입소문만으로도 유명한 제품으로 캠핑이나 가정 파티 등 다채로운 자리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제품은 일 등급 한우 소고기 구이용 가정용 선물 세트 한 개입니다. 한우 소고기 구이용 선물 세트는 고급 한우 등급 소고기만을 엄선하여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고 질 좋은 고기의 풍미를 즐길 수 있으며 일 등급만의 질 좋은 맛과 풍성한 육즙이 특징입니다.
가격은 오십영 원이며 삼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의 다양한 연령대에서 인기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 제품은 까박 투뿔 한우 모듬 일구이용 한우 한판입니다. 까박 투뿔 한우 모듬 일구이용 한우 한판은 뛰어난 식감과 풍부한 육즙이 특징입니다. 한우의 품질을 극대화한 가격은 백지당 사오백 원으로 특별한 날의 모임이나 소중한 손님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삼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에서 즐겨 찾는 상품입니다. 열 번째 제품은 마장동 일한우 모듬 세트 소고기 육백 지 팔백 지입니다. 마장동 일한우 모듬 세트 소고기는 깊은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이에요. 육백 지는 작은 가족용, 팔백 지는 대가족용으로 적합합니다. 삼 세 이상 모든 연령대가 즐길 수 있어요. 가격은 육백 지 기준으로 오만 원, 팔백 지 기준으로 칠만 원이에요. 상품 구매를 원하실 경우 댓글에 상세 정보 링크를 꼭 클릭해주세요.